안녕하세요. 코리아둘레길 제2차 종주를 하고 있는 행운유수입니다. 오늘은 서해랑길 제23코스를 걸으려고 나왔습니다. 서해랑길 23코스는 지난번에 여기 송현보건진료소까지 약 7km 정도를 진행을 했고요. 이제 종점까지 12.5km를 걸어서 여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무안 날씨는 지금 약 이슬비가 살짝이 뿌리고 있습니다. 새벽에 5시 좀 넘어서 인천에서 출발할 때는 폭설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폭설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대설 주의보가 내린 것으로 뉴스에서 나오고 있었고요. 오는 도중에도 눈발이 워낙 많이 내려서 여기까지 오는 시간이 워낙 많이 걸렸습니다. 오늘 교통은 저는 여기 지금 보건진료소에 차를 주차를 했고요. 지난번에 종점인 봉오재 버스 정류장에 따릉이를 세워놓고 왔습니다. 그래서 봉오재 정류장까지 진행한 후에 따릉이를 타고 다시 회귀하는 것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즐겁게 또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방파제를 만났습니다. 그리움, 시인 황성신. 바람 없이 흔들리는 바다를 보았나. 흔들리는 것이 어찌 밤바다뿐이리야. 자, 무안 갯벌입니다. 서해랑길 이쪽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저 앞에 보이는 섬 같은 것이 조금나루입니다. 조금나루. 당겨 보겠습니다. 조금나루. 날씨가 지금 이슬비가 내리고 있어서 화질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조금나루로 가려면 여기서 좌측으로 진행을 해야 합니다. 근데 뭐 조금나루 들려봐도 뭐 특별한 것들이 없고, 또 오늘 그 눈 때문에 워낙 출발이 늦었습니다. 제가 오후에 또 20코스를 이어서 진행할 생각이기 때문에 사실 저기 조금나루 들려서 다시 이쪽으로 옵니다. 여기 한 바퀴 돌고서. 그래서 조금나루는 생략을 하고 이쪽으로 그냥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조금나루 제가 1차 때 들려봤는데 뭐 특별하게 볼거리가 있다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생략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이쪽이 조금나루고요. 이건 무안 갯벌입니다. 정말 무안 갯벌 넓습니다. 며칠 동안 걸었는데도 계속 갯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요 지점에서 바닷가 쪽으로 도로와 헤어지고 진행을 해야 합니다. 아주, 아이고, 이런 눈이 내리고 비가 내리고 해서 길이 좋지가 않습니다. 아이고, 아주 그냥 눈이 녹아서 길바닥에 진창입니다. 엉망진창입니다. 으흐. 도대체 저쪽으로 갈 수가 없어서 방파제 위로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일단 그 진흙탕 길을 다 지나왔습니다. 일단 또 나타날지는 몰라도 요 부분에서 좌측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방파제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아주 으이구. 자, 또 이런 길을 가야 하는데요. 싹 좋지가 않습니다. 저쪽에 낙지 조형물이 보입니다. 무안 낙지공원에 왔습니다.
쫙 거대한 낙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커피숍. 커피도 마실 수 있고 하지만 아직 크게 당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나갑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캠핑카 또는 캐러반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낙지공원 무인 카페네요. 갑자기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커피도 아주 잘 돼 있고요. 마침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아주 제가 이렇게 떠들면서 촬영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샥. 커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이용 방법이 이렇게 돼 있고요. 무인 카페 이용 안내입니다. 가격표입니다. 아이스 카페라떼 2,800원, 기본 프리미엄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2,300원, 프리미엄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1,900원. 그렇습니다. 지금 얼음을 받아서 커피와 우유를 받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편안하게 아이스라떼 한 잔 마시면서 다리도 좀 쉬고 그랬습니다. 자, 또 진행합니다.
지나온 조금마루 쪽입니다. 그리고 무안 갯벌에 물이 들어차고 있습니다. 안개가 끼어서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오늘 종점인 봉오제 삼거리 방향입니다. 자, 또 이어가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안개도 많이 걷히고요. 그래서 주변의 섬들 알이 아주 그래도 그나마 선명하게 보여집니다. 자, 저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종점이 23코스 종점 봉오제 삼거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종점인 봉오제 정류장이 저 앞에 있습니다. 두루누비상 지도를 보고 얼마 남지 않았다 생각을 했는데, 아이고 아주 제법 긴 거리가 남아 있었습니다. 뭐 길이야 평탄하고 아주 걷기는 편안한 길인데, 또 즐거운 마음으로 계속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도로를 따라 걷습니다. 대략 한 400m 정도 걸으면 23코스 종점입니다. 저기 삼거리 표시 있는 곳이 종점입니다. 대략 2시간 50분 정도 걸려서 12.5km 23코스 일부를 다 걸었습니다. 안내판은 여기에 서 있고, 저의 따릉이는 건너편 버스 정류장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린 저의 따릉이를 타고 이제 출발했던 송현보건진료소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 여기 짐 실는 곳에 어느 분께서 이렇게 커피를 2개 두고 가셨습니다. 제가 가지고 가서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